안녕하세요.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티비입니다.
이번 이야기는 국민의힘 추경호 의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내란 특검팀은 십이 삼 비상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과 관련해 추 의원에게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를 적용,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추 의원은 다음 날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국민께 드린 약속대로 불체포특권을 포기하겠다며 특권 뒤에 숨지 않고 당당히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나 그는 특검의 영장 청구에는 무리한 내용이 많고 민주당의 정치적 주문에 따른 수사 결과를 꿰맞춘 것 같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특검은 법원으로부터 체포동의 요구서를 받아 법무부에 송부했으며 국회는 대통령 재가 후 본회의에서 표결 절차를 밟게 됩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하고 있어 가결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생각해보면 십이 삼 당시 국민은 모두 카메라를 통해 그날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지켜봤지만 정작 이들은 임무 수행이라는 명목 아래 그 현실을 외면한 채 바삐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자신들은 아니었다고 항변해도 여론의 차가운 시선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. 타임툰에선 한 컷으로 기록해봅니다.